안녕하세요. 쉰두 살 김태나입니다. 어, 말하는 연습하는 거예요. 제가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가 어, 한 거의 십 개월? 어, 십 개월 다 돼가지? 십 개월 정도 됐어요. 음. 제가 뭐 개인 생각은 처음부터 이제 뭐 저에 대해서 얘기한 게 많아가지고, 음, 저는 그 스물한 살에 어, 결혼해가지고 서른네 살인가? 그 정도에 이혼하고 아들 둘 키워서 어, 지금 서른둘, 스물아홉 됐죠. 작은 애는 이제 결혼을 했고요. 그 혼자 키우시는 부모님들은 참 힘들 거예요. 예, 아이들을 키운다는 게 둘이서도 힘들잖아요. 어, 혼자 키운다는 거는 어, 참 힘들어요. 다 크고 나서도 음, 뭔지 모르게 그 아이들하고 갈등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서로 말은 안 하지만 어, 뭐 자식하고 부모 간의 그 또 서운한 그 감정들이 왜 없, 왜 없겠어요. 큰애도 그렇고 작은 아들도 그렇고. 어, 저는 어, 잘 열심히 했다고 생각은 하지만은 뭐 부모님들 다 아마 느끼, 느끼는 걸 거예요. 어, 자식 크고 나서 그 서운한 마음. 음, 저희도 또 자식이 돼보잖아요. 또 자식 입장에서 또 그 부모에 대한 서운한 마음 다 있잖아요. 부모님들은 저도 이제 경험을 해봤지만은 자식을 키우다 보면은 어, 어떻게 키워야 되나. 어, 먹고 사는 게 중요하잖아요. 자식들이 또 그걸 자기네들도 경험하면서 느끼겠죠. 아직은 어, 잘 모르겠지만은 저도 이제 자식을 키우면서 다 크고 나서 어, 이게 아마 다른 사람도 다 비슷할 거예요. 시간이 지나야지 어, 부모님이 이랬구나라는 그런 생각들을.
물론 뭐 남자도, 남자도 아들, 아이들을 혼자 키우는 거 얼마나 힘들겠어요. 그죠? 밖에서 돈 버는데 정신이 없는데. 또 여자도 마찬가지예요. 자식을 키우면서 어, 바깥 일도 해야 되고 집, 음, 아이들도 챙겨야 되고. 아들들은 또 커가면서 그 대화하는 게 참 어렵더라고요. 제가 지금 생각을 해보면은 제가 좀 간접적으로 책을 많이 읽어가지고 어, 아이들하고 좀 소통을 좀 많이 하지 못한 게 아쉬움이 있어요. 음. 또 이제 오십이 돼 보니까, 오십 대가 돼 보니까 자식들은 또 다 크고, 어, 또 미래에 대한 그 불안감이 또 다들 있잖아요. 그죠? 저도 있어요. 음. 또 남자를 또 만나, 만나보고 그러지만 또 나이 먹어서 누구를 만난다는 것도, 어, 힘들죠. 생각이 다 굳어진 상, 다 굳어져 있잖아요. 그 상대방한테 말 한마디에도 어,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것도 저도 또 상처를 받을 수 있고. 그러다가 아마 또 혼자 사는가 봐요. 음. 또 잘 사는 사람도 있죠. 나이 먹어가지고. 음. 나이를 먹는다는 거는, 어, 어떻게 보면은 많은 거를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. 하루하루가 새로워요. 음, 하루하루 새롭고, 어, 물론 다른 분들이야, 뭐 다른 분들은, 어, 더 지혜롭고 또, 음, 생각을 또 잘 하시면서 사신 분도 있겠죠. 저는 좀 이렇게 생각이 좀 부족한 건 있어요. 어. 생각을 많이 안 하려고 하는 것도 있, 있고요. 뭐 사람마다 타고난 그게 다르잖아요. 유튜브를 하면서 생각이라는 거를 막 연습하는 중이에요. 음. 참 신기해요. 그 생각 안고 살다가, 어, 유튜브를 하면서, 어, 생각을 많이, 어, 하게 되거든요. 어, 왜냐면 만, 그 실방을 하면서, 어, 또 다른 분들하고 대화를 하다 보면은 부족한 내가, 제가 그분들하고 소통할 때 그분들이 이제 저를 볼 때 얼마나 어, 좀 웃기는, 웃기는 면도 있겠죠. 또 웃기는 면 때문에 또 저를 좋아해 주신 분들도 있고. 음. 저는 어, 살아가는데 저는 참 편한 사람이에요. 어, 어떻게 보면은 어, 생각 안고 사는 사람들이 좀 편하죠. 음. 다 장단점이 있겠죠. 제, 제가 유튜브를 안 했으면은 어, 진짜 모르고 어, 지나가는 일들이 참 많았을 거예요. 생각을 많이 하게 되죠. 그래도 그나마 제가 어, 살아가면서 다른 분들이 저를 좋아해 주시는 그 자체가 참 이게 신기해요. 어. 아, 이럴 수도 있구나. 나를 좋아해 줄 수도 있구나. 음. 거기에는 어, 또 제가 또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은 참 열심히 유튜브를 찍었던 것 같아요. 물론 부족한 어, 컨텐츠지만은 제 딴에는 어, 엄청 열심히 했어요. 재미나서 한 거예요. 매일매일. 진짜 하루도 안 빠지고 어, 유튜브를 찍었죠. 근데 결과가 어, 뭐 아직은 이제 진행 중이죠. 근데 이제 지금까지 결과가 엄청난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. 어, 열심히 했더니 어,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어, 응원해주고 아, 신기해요. 그러니까 이제 뭐 모든 분야에서 열심히 하면은 음, 결과가 있다는 거를 열심히 한 사람들은 아마 다 알 거예요. 해본, 해본 사람들은 결과가 나온다는 거를. 또 열심히 했는데도 결과가 안 나와서 낙담하시는 분들도 있겠죠. 왜 나는 열심히 했는데 어, 결과가 이 모양이지? 라고 또 생각하신 분도 있겠지만은 제가 경험해 보니까 더 열심히 하면 결과는 나오는 것 같아요. 어, 제가 경험해 보니까 알아요. 그러면 본인이 덜 어, 열심히 할 수, 한 걸 수도 있어요. 음.
하여간 그냥 횡설수설 해봤어요. 저 뭐 맨날 횡설수설 하잖아요. 제가 아는 게 뭐 이 정도밖에 없어가지고. 이렇게 자꾸 연습해봐야 어, 또 저도 또 다른 또 책을 읽으면서 또 많은 어, 공부를 하겠죠. 자꾸 자꾸 노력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말하는 연습도. 그렇다고요. 연습하는 거예요.